여러분, 혹시 스톡데일 패러독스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오늘은 바로 이 강력한 심리 개념이 우리의 신앙, 그리고 역경을 이겨내는 힘과 어떻게 만나는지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와, 이 문장만 들어도 뭔가 엄청난 생존 이야기가 숨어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정말 흔들리지 않는 강인한 의지가 느껴지는데요. 그런데 이 말을 한 사람이 과연 어떤 상황에 처해 있었는지 알게 되면 아마 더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무려 팔 년이에요. 제임스 스톡데일은 이 어마어마한 시간을 베트남 전쟁 포로 수용소에서 보냈습니다. 정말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극한의 조건 속에서 말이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제임스 스톡데일은 베트남 전쟁 당시에요. 그 악명 높은 하노이 힐튼 포로 수용소에 수감됐던 미군 중에서 최고 이 급 장교였습니다.
그가 마주한 현실은요, 정말 한마디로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이 내용을 좀 보세요. 팔 년 동안 갇혀 있었고 스무 번이 넘는 고문을 당하고 포로로서의 권리 당연히 없었죠. 언제 풀려날지 기약조차 없었습니다. 심지어 가족을 다시 볼 수 있을 거라는 희망조차 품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이 나옵니다. 대체 그는 어떻게 버텼을까요? 단순히 현실을 외면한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 끔찍한 현실을 정면으로 마주하면서 그 안에서 더 깊은 어떤 목적과 의미를 찾아냈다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런데요, 스톡데일의 경험에는 아주 충격적인 반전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그가 석방된 후에 작가 짐 콜린스와 인터뷰를 했는데 여기서 이 이야기의 핵심적인 수수께끼가 드러나죠? 한번 들어보시죠.
짐 콜린스가 스톡데일에게 아주 단순한 질문을 하나 던졌어요. 거기서 누가 살아남지 못했습니까? 자, 여러분은 누가 그 끔찍한 곳에서 버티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스톡데일의 대답은 정말 충격적이게도 딱 한 단어였습니다. 낙관주의자들. 네? 낙관주의자라고요? 모두가 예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대답이었죠.
아니, 왜 하필 긍정적이었던 낙관주의자들이 먼저 죽어나갔을까요? 그들은요, 음, 크리스마스엔 나갈 수 있을 거야 처럼 막연한 희망에 구체적인 날짜를 정해버렸던 거예요. 하지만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부활절이 지나고 추수감사절이 지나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자 결국 그 희망이 절망으로 바뀌면서 마음이 완전히 무너져 내렸던 겁니다.
바로 이 지점이 핵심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보이죠? 한쪽은 현실을 외면한 채 곧 괜찮아질 거야 라는 맹목적인 희망을 쫓다가 결국 상심으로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쪽은요, 그 냉혹한 현실을 똑바로 마주하면서도 결국에는 승리할 것이라는 더 근본적인 믿음을 붙들었던 거죠. 그 결과가 바로 생존과 죽음으로 갈린 겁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한 게 바로 스톡데일 패러독스의 정의입니다. 뭐냐면 지금 내가 처한 현실이 아무리 최악이라도 그 냉혹한 현실을 똑바로 직시하는 규율, 그리고 동시에 하지만 나는 결국 이겨낼 것이다라는 믿음을 잃지 않는 것, 이 두 가지가 함께 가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개념이 우리의 신앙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 특히 우리의 기도 생활에 한번 적용해 보면 아주 흥미로운 질문들이 생겨납니다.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 수 있겠죠? 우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하나님 제발 이 문제 좀 빨리 해결해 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 어쩌면 이게 저 수용소의 낙관주의자들이 가졌던 그 맹목적인 믿음과 사실은 같은 건 아닐까요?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걸 회피성 기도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고난이 닥쳤을 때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 하기보다는 그저 이 상황을 빨리 벗어나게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크리스마스엔 나갈 거야 라고 외쳤던 그 맹목적 낙관주의랑 뭐가 다를까요? 결국 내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방식으로 응답이 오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아니면 깊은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희망과 실망을 계속 반복하다가 결국 영적으로 완전히 무너져 내릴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순환인 거죠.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훨씬 더 강력한 길을 보여줍니다. 고난을 단순히 피해야 할 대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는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는 거죠.
이 문장이 그 핵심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직면한 고난의 의미를 깨닫기 원하시지 않을까? 그 고난을 통해 우리가 성장하기를 원하시지 않을까? 그러니까 고난은 그냥 피해야 할 재앙이 아니라 우리를 성숙시키고 더 깊은 의미를 발견하게 하는 기회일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진정한 믿음은 현실을 무시하고 다 잘 될 거야 라고 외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끔찍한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한 뜻과 섭리가 숨겨져 있음을 신뢰하는 것. 지금 당장은 이해할 수 없어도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믿는 거죠.
자, 그럼 이 냉혹한 현실을 직시하는 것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갖는 것, 이 두 가지가 어떻게 하나로 합쳐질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기독교 신앙이 스톡데일 패러독스의 가장 궁극적인 실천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드러납니다.
역설적 믿음의 두 가지 측면 한번 보시죠. 첫째, 현실 직시. 내게 닥친 고통과 어려움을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도 의미가 있음을 인정하는 거죠. 둘째, 희망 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분의 궁극적인 계획에 대한 믿음을 절대로 놓지 않는 겁니다. 이 두 가지는 서로 모순되는 게 아니라 성숙한 믿음을 이루는 양쪽 날개와도 같은 거예요.
자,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각자에게 던져보고 싶습니다. 스톡데일 패러독스의 교훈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보는 거죠.
지금 여러분이 마주하고 있는 그 현실 속에는 혹시 어떤 의미가 숨겨져 있을까요?